안녕하세요 여러분. 인터뷰를 통해서 전문가의 관점을 쉬우면서도 구체적으로 끄집어내는 고우성의 인터뷰입니다. 이번 인터뷰에서는 싱가포르에서 십 년 넘게 다양한 글로벌 테크 기업에 임원을 해왔던 변성준 ZConverter 부사장으로부터 테크 분야 아세안 시장의 최신 동향과 우리나라 테크 기업이 어떻게 아세안 시장에서 포지셔닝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경험에서 우러나온 생생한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최근의 움직임이 예전에는 뭐, 뭐 유럽 기업이나 아니면 그 미국 기업들이 여기 싱가포르를 거점으로 한다라고 치면 요즘 이제 차이나 같은 회사, 차이나 쪽에서도 이제 싱가포르를 자기네들 이제 해외로 나간 어떤 거점으로 사용하려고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이죠.
음, 음. 원래 중국인들이 만든 회사인데 아예 에이펙이 아니라 아예 headquarter를 싱가포르에다 만드, 만드는군요. 예? 지금 뭐 트럼, 트럼프 정권 들어오면서 지금 규제가 많으니까 아예 싱가포르를 아예 본사로 두는구나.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좋은 포인트로 잘 이해를 하시고 계신데요. 그러니까 바로 그거거든요. 이제 차이나라는 어떤 그런 그 이미지를 가지고 이 자기네 좋은 기술을 어쨌든 이제 해외로 나가려고 하니까 이제 미국에 한창 이제 경제 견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보니 이제 그거를 이제 좀 탈피하려고 그러니까 아예 그냥 인디펜던트로 뭐 예를 들어서 뭐 화웨이의 한 부서였는데 얘를 완전히 떼내서 그 entity를 여기 싱가포르에 만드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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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 오케이.
그러니까 headquarter는 싱가포르예요. 그러니까 그런 요즘 그 중국 기업들이 최근에 되게 많이 생겨요.
어, 싱가포르 주식시장에 좀 투자해야겠는데?
뭐 제가 지금까지 보기에는 이게 싱가포르는 그런 쪽으로 비즈니스를 확대하기 위해서 이제 팽창하면 팽창했지 이게 뭔가 임팩을 받고 뭐 지리적인 위치의 문제라든지 이런 가지 때문에 이게 더 뭐 줄고 뭐 없어지고 이럴 위험성은 저는 전혀 없다고 아, 보고 있어요.
<laughs> 어, 음, 음, 음,
최근에 뭐 에이더블유에스든 마이크로소프트든 구글이든 특히나 뭐 오라클 같은 경우도 이미 invest를 해서 뭐 데이터 센터, 피지컬한 데이터 센터 리전을 만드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향후 몇 년 안에 그걸 짓겠다고 announce한 데도 있고. 그러니까 그 얘기는 그런 쪽의 global investment가 예전에는 어 이게 좀 저개발 국가라서 여기에 뭐 그런 것들을 만들면 비즈니스가 잘 안 되겠지.
음,
그다음에 거기 인력들이 이걸 충분히 못하겠지라고 판단할지 모르겠지만 제가 보는 제일 큰 그 변화는 그런 invest가 지금 현실화되고 있고 뭐 예를 들어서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는 세계 physical region 데이터 센터가 인도네시아에 있고
음, 음, 어,
그러니까 거기에 따라 있는 그 local cloud service provider 업체가 거의 열 개가 넘어요.
음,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어떤 그런 그 기술 인력들이 여기서 일하고 있고 그네들도 또 새로운 걸 계속 개발하고 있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 어쨌든 global investment가 우리 아세안 쪽에 더 많아지고 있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그걸로 인해서 이 아세안에 있는 어떤 그 현지의 인력들이 기술력이 되게 많이 성장을 했어요.
음,
그러니까 뭐 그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에 아까 계속 말씀드렸지만 인도네시아에서는 최근에 뭐 그 브이엠웨어가 브로드컴에 뭐 합병되면서 뭐 탈피 현상 이제 나타나면서 이제 빠져나가는 어떤 그런 돌파구 중에 OpenStack 쪽 파트가 있는데 이제 그런 OpenStack의 오픈 소스를 가지고 자기네 자체 virtual machine을 만드는 업체까지 생겼어요.
네. 어, 인도네시아 회사가?
네.
인도네시아 회사가? 야, 어, 음,
인도네시아 로컬 회사가 자기네들 직접 virtualization 만들어서 정부에 그거를 어필하고 정부가 이쪽을 적극적으로 밀어주는 걸로 해서 웬만한 기업들이 인도네시아 사람이 만든 기업의 이 virtualization 솔루션을 쓰면 혜택을 준다는 거죠.
어, 음, 네네, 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이제 이, 그, 그 사, 그 현지화되어 있는 어떤 현지 인력들이 쉽게 그런 기술을 예, 받아들이고 또 활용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분위기가 되게 많이 만들어져 있다라는 게 최근에 제가 보는 그 아세안 시장의 큰 변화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그동안은 이제 글로벌 테크 기업들이 이제 싱가폴 쪽에만 뭐 에이팩 만들고 뭐 이렇게 했는데 지금 그게 아니라 싱가폴 아닌 다른 아세안 지역에다가 또 대규모 투자를 하면서 또 다른 로컬 이제 테크 기업도 같이 성장한다는 말씀이시네요. 결국.
네, 네. 그래서 뭐 제가 볼 때는 오히려 뭐 한국의 저희 기업들도 굉장히 위기감을 느껴야 할 만큼 굉장히 활발하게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고 그네들의 기술력이 급기야는 그 아세안 국가 자기 나라에서 벗어나서 한국은 아니겠지만 뭐 제가 아까 말씀 제가 커버하는 미들 이스트 쪽에 뭐 사우디나 두바이 쪽으로 진출하고 최근에 중앙아시아 쪽으로 되게 많이 진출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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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그러니까 그 얘기는 저도 최근에 놀랐는데 베트남 같은 경우에도 베트남의 삼 대 그 텔레콤 회사들이 있거든요. 그 회사들이 최근에 예, 진출하는 데가 두바이 쪽에 지사를 만들어서 거기 이미 진출해 있어요.
음,
거기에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는 local 씨에스피의 역량을 거기서 예, 그 비즈니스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 이미 아, 이 한국이 예전에 쌓았던 그 기술력을 가지고 충분히 글로벌로 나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못했던 것들을 이 아세안 국가들은 되게 단시간 안에 그걸 습득하고 쉽게 글로벌로 나가는 어떤 그런 것들을 보고 있는데 저는 그래서 이게 왜 그럴까라고 이제 봤을 때 물론 기술에 대한 습득력도 뭐 인도네시아나 베트남에도 또 나름, 나름대로 많이 enhance가 된 것도 있지만 그래도 그나마 영어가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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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러니까 대부분 보시기에 뭐 인도네시아, 뭐 베트남 사람들 영어 잘 안 될 것 같죠. 근데 그냥 제가 솔직히 보는 측면에서 보면 한국 기업들, 중소기업 분들이 해외에 나와서 이제 일하시겠다고 하시는 영어를 쓰시는 것보다 인도네시아는 당연히 영어 엄청 잘하시고 잘하고 IT 기업에 있는 그 직원들은 거의 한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들은 영어를 다 해요.
어, 네. 어.
예. 그렇다 보니까 그 영어가 되니까 진출이 훨씬 더 쉬운 거죠.
음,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아쉬운 게 뭐냐면 이제 한국도 어쨌든 그런 그 회사 내부에서 글로벌로 간다라고 하면 그런 영어로 커뮤니케이션하고 하는 어떤 그런 것들의 역량들이 조금 더 많이 쌓아지고 그러면서 그런 인맥들을 많이 쌓는 것들을 조금 더 많이 한다고 하면 훨씬 더 글로벌로 우리가 나와서도 이미 나왔었고 성공을 했어도 벌써 성공을 했을 텐데 그런 것들이 안 되고 있는 것들이 좀 많이 아쉽죠.
음, 음,
아,
네. 영어를 잘 한다는 것은 또 요새 테크 쪽은 다 오픈소스를 다 많이 이용하잖아요. 에이아이도 오픈소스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오픈소스라는 그 인프라에서 더 활발하게 액티브하게 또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더 빨리빨리 가속화되는 것 같은데요. 그런 것들이. 어.
네, 아주 좋은 포인트신데요. 어쨌든 그 최근에 또 그 이 뭐 탈 브이엠웨어라는 어떤 그런 분위기 생기면서 이제 OpenStack, 오픈소스로 또 많이 분위기가 옮겨가면서 그런 쪽에 좀 많이 탄력을 받아서 기존에 그 여기 아세안 국가 중에 한국을 그러니까 에이펙으로 봤을 때 OpenStack은 OpenStack으로서의 기술력을 많이 갖고 있는 데가 제가 볼 때는 인도네시아, 그다음에 그 특히 베트남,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오픈소스나 이 OpenStack이나 이 뭐 급기야는 뭐 CloudStack이나 이런 환경으로 자기네들 자체적으로 뭔가 디벨롭하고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있는 돼 있고, 뭐 아시겠지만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되게 기업들이 많은 비즈니스 하는 것 중에 뭐냐면 이제 디벨로퍼 인력들 대주는 거 있잖아요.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특히나 또 그런 것들의 아웃소싱을 또 비즈니스를 많이 하다 보니까 계속 얘네들도 트레이닝하고 기술 enhance 시키고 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결국은 나라 자체에서도 뭔가 소프트웨어를 개발할 때 되게 많이 도움이 되는 거죠.
네, 그렇죠. 아웃소싱. 음. 음.
네.
요새 저도 이제 뭐 토크아이티에서 이것저것 많은 전문가들하고 토크나를 느끼는 것이 또 클라우드 에이아이 시대 되면서 오픈소스가 어우 이게 굉장히 많이 더 엄청나게 더 성장할 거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예. 그래도 우리나라 기업은 우리나라 기업만의 포지셔닝이 있을 것 같은데 장점도 있고 우리는 어떤 식으로 그러면 또 아시아 시장에 진출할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국의 장점은 예전에 하지 못했던 정말 다양하고 복잡한 에스아이 개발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경험, 뭐 프로젝트에 대한 경험, 뭐 대규모 어떤 프로젝트를 이행했던 어떤 경험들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기존의 어떤 뭐 그, 그 프레임워크라든가 아니면 그런 것들을 잘 수행했던 이제 뭐 대표 인력들, 이, 이런 컨설턴트에 대한 인력들에 대한 자원이 되게 많은 게 어쨌든 한국의 장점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렇지만 이제 그 밑에 이제 디벨로퍼들을 본다라고 하면 이제 그 부분들이 모자란다고 봤을 때 에스아이 기업이 동남아 쪽으로 와서 그네 인력들을 활용해서 뭔가 여기서 에스아이를 일을 한다라고 하면 저는 그거는 되게 valid한 비즈니스라고 보거든요.
음,
뭐 예를 들어서 한국의 뭐 이 위 엠에스피라고 해야 되나요?
음,
뭐 여기서 업체 이름을 밝히는 게 맞는지 안 맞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런 엠에스 기업도 cloud modernization 쪽 그 비즈니스를 아세안 쪽으로 확장하는데 이제 그거를 이제 거점을 여기 뭐 인도네시아 아니면 뭐 필리핀, 말레이시아에 거점을 두고 거기에 있는 인력들을 활용해서 그 비즈니스를 하거든요.
음, 음, 음. 네네네.
또 그 기업이 최근에 또 뭐 그 미들 이스트 쪽, 두바이 쪽에서도 성공한 케이스가 있고 그래서 그런 모델들은 제가 볼 때는 지금이라도 에스아이 회사들이 한국에서 비즈니스 보는 게 아니라 해외의 어떤 비즈니스를 보되 그러면 어떤 레이어를 나눠서 인력들을 구성할 거냐, 예, 그런 것들만 잘 현지화를 잘하면 저는 얼마든지 성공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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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말씀 들어보니까 우리나라 기업들은 이게 프로젝트 관리, 어떤 복잡한 프로젝트 관리에 대한 어떤 노하우가 있는 거고, 또 뭐 제조면 제조, 어, 뭐 헬스케어면 헬스케어, 금융이면 금융, 뭐 공공, 뭐 상황 도메인에 대한, 복잡한 도메인에 대한 지식이 되게 경험이 되게 많이 쌓여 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을, 그런 거, 그런 것을 강점으로 뭔가 거기에 우리가 리드를 하고, 그거를 실제 implement 하는 것들은 진짜 그 각, 그 아세안 국가들의 현지 인력들하고 같이 자 콜라보해서 하면 좋은 모델이 나올 수도 있겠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그 어려워 이제 하시는 것들, 제일 이제 고민하는 거리가 뭐냐, 어떻게 커뮤니케이션 할 거냐. 사실 그게 사실은 제일 큰 문제긴 하죠.
아, 아, 예.
그래서 이제 그 부분들은 또 중간에 뭐 어쨌든 해외에 또 우리 나와 있- 나와 있는 뭐 한국인들 분들 중에 또 개발자도 많이 있고 또 역량 갖추시는 분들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또 현지에서 또 중간에 절충 역할을 해주는 어떤 그런 사람으로 활용하면서 시작을 하면 뭐 그게 어쨌든 또 선순환으로 어쨌든 그런 인력들이 내부에 들어와서 영어를 쓰기 시작하면 기존에 있는 또 한국 뭐 직원들도 거기에 맞춰서 또 뭐 그런 부분들도 enhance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양쪽 다 어쨌든 선순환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좋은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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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정말 지금 말씀하신 그런 모델이 선순환되기 위해서는 한국 기업이 갖고 있는 노하우를 갖고 있는 그런 집단, 어, 프로젝트 관리라든지 도메인에 대한 경험을 갖고 있는 집단하고 아세안 국가에 있는 이런 개발 쪽에 이런 쪽에 능력 갖고 있는 집단하고를 잘 연결시켜주는 어떤 그런 역할하는 한국 사람이 필요하겠네요. 현지도 다 잘 알고 하는 그런 사람들, 어, 그런 것들이.
네, 네.
어, 음.
뭐, 그, 당연히 그분의 역할이 제일 중요한 역할이 될 거고요. 네,
우리나라 한국 기업들이 또 아시아에 진출한다고 저 거기 이제 진출해가지고 시행착오 겪고 실패한 사례도 되게 많이 보셨을 거 아니에요? <laughs> 그렇죠?
맞습니다.
<laughs> 그 가장 안타까웠던 거, 아, 좀 그- 근데 그 안타까운 것을 우리나라 기업들이 좀 자주 범하는 뭐 그런 거 좀 한두 가지만 말씀해 주신다면.
네, 네, 네. 저는 그 제일 큰 실수 중에 하나가 저희 한국에 계시는 이제 씨아이오 분들에 대한 생각이 좀 바꿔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누군가가 내 눈앞에 있어야 되고 내가 그 사람을 컨트롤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에 대한 어떤 그게 뭐 불안감에서 오는 수도 있 겠지만 예.
아, 어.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사실은 그 한국에서만 비즈니스 했던 header를 에이팩의 header로 두고 거기서 또 급기야는 또 한국 직원들을 또 보내서 거기서 이제 영업을 이제 시도하려고 하는 어떤 그런 시도.
어? 어. 어.
전혀 시장을 모르는 이제 한국 분이 나와 커뮤니케이션 잘 되고 내 나의 말을 잘 듣는다는 어떤 그런 이유만으로 <laughs> 그 사람을 여기다 이제 딱 갖다 놓으면 이제 이분도 사실 멘붕인 거죠.
음.
이 시장을 어떻게 봐야 될지, 예, 이 인맥을 어떻게 쌓아야 될지.
에, 어.
사실 여기서도 사실은 뭐 아까 초반에 말씀하셨지만 인맥 관계에 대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거든요. 이, 이, 이것도 있어요. 뭐 아시겠지만 뭐 차이나 관시가 있듯이 여기도 비슷한 거 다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의 관계, 파트너의 관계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깔고 가지 않으면 예, 그걸 형성하는 데는 그게 뭐 일 년이 걸릴지 이 년이 걸릴지 삼 년이 걸릴지 그건 아무도 모르고 사실 그렇잖아요.
음. 음. 음.
사람 간의 신뢰라는 게 이게 한 번 또 갔다가 삐끗하면 또 없어지는 케이스도 있는 거예요.
음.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잘 다져져 있는 어떤 사람을 통해서 비즈니스를 확대해 나가는, 비즈니스를 이제 좀 볼 수 있는 어떤 그런 시작이 필요한데, 그런 것들을 예견하지 못하고 단지 이제 내가 오너니까 나하고 커뮤니케이션을 잘 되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는 걸로 시작하는 것 자체는 저는 아니라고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케이스를 하더라도 처음부터 entity를 뭐 피지컬하게 만들어서 사무실을 열고 인력을 뽑고 이렇게 시작하는 것보다는 제가 추천하고 싶은 거는 어떤 파트너가 회사와 맞고, 그다음에 그 파트너가 얼마큼 현지에서 잘 repu, reputation도 좋고, 그다음에 나름대로의 어떤 그 고객을 갖고 있는 파트너인지, 그래서 그런 파트너와 전략적으로 파트너십을 맺고 비즈니스 시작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레퍼런스를 만들어내고, 그다음에 그 시장의 인지도를 이제 만들어내는 market awareness를 만들어내는 이제 그런 접근이 사실은 리스크도 헤지하면서 조금 늦을 수는 있죠.
음. 음. 네, 네. 음. 음. 음.
더딜 수는 있죠. 좀 답답할 수는 있겠지만 그게 오히려 맞는 방법이지.
음.
그래서 처음부터 그냥 entity를 덜커덕 만들어서 뭔가 시작한다는 거는 되게 좀 예, 리스크가 큰 어떤 그런 어프로치가 아닌가.
네. 음.
제 경험상으로는 그렇습니다.
ZConverter라는 회사의 지금 에이팩하고 미들 이스트 저 총괄 부사장님이신데, ZConverter라는 회사는 한국 회사인데 어떤 걸 하는 회사, 회사입니까, 여기? 그리고 여기 한국 회사가 왜 뭐 에이팩이랑 이제 뭐 미들 이스트까지 하려고 또 부사장, 부사장님을 또 모셔가지고 또 이런 걸 또 하고 있는 건지, 그걸 좀 말씀해 주셨다면.
네.
음.
ZConverter는 한 이십 년 차 되는 회사고요. 처음 시작했던 이제 그 사업은 이제 백업 쪽 관련된 소프트웨어로 시작을 해서 지금은 이제 백업, 그다음에 migration, 그다음에 재복구 이 세 가지를 any to any, 그러니까 뭐 physical 서버, on-premise 서버부터 시작해서 클라우드 서버, 뭐 virtual machine 이 관계없이 모든 환경에서 이기종 간에 backup and recovery, 그다음에 migration, 그다음에 disaster recovery 쪽 어, 기능을 제공해주는 회사고요.
음, 음, 음,
뭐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한국에서는 되게 mature한 어떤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저희 씨이오 분이 글로벌 확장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다 보니까 한 십몇 년 전부터 이제 미국 쪽으로 진출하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셨고요. 그래서 현재 저희는 이제 official하게는 사실은 headquarter가 또 미국에 별도로 이제 주소를 갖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뭐 저하고 또 우리 또 씨이오 분하고는 좀 예전에 아이비엠 있을 때 친분이 있어서 제가 이제 그 APAC 싱가포르에 있다 보니까 이제 APAC 시장을 좀 확장하고 싶은데 이제 그 기회에 같이 좀 일을 한번 해보지 않겠느냐고 해서 이제 APAC 시장을 이제 제가 이제 맡는 걸로 해서 이게 싱가포르에서 예, 별도 이제 APAC office를 런칭 작년 초에 런칭하고 예, 비즈니스를 확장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여러분의 고객들에게 어필하는 유튜브 컨텐츠를 만들고 싶으시면 우측 상단 링크를 클릭하셔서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구경해 보십시오. 여기 왼쪽에 관련 영상이 있으니 클릭해 보세요. 제가 진행하는 테크 전문 방송 토크아이티에서 하는 토크형 웨비나에 한번 참여해 보시면 어떨까요? 구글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우측 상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지속적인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